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천시 남천동에 사는 황운자입니다.
남천동 황운자.
네네. 53년생이에요. 73세.
53년생.
네.
나이 몇 살이?
73세.
73.
네.
일녀, 삼남 일녀, 사남매.
아, 3남 1녀. 예, 장녀. 예, 예.
기동딸이네요.
예, 세상 <laughs> 맨날 기동딸, 기동딸 소리 들으면서 컸어요.
그렇죠.
제가 맏이라 누나고 밑에 남동생만 셋. 결혼, 25세.
25세.
네네.
여자 25이면 조금 그때 조금 늦었죠.
늦었어요, 그때. 직장 생활 5년 하다가, 11월 말에 결혼해서 그 이듬해에 아기를 낳았죠.
중매 결혼.
연애 결혼. 네.
그 시절에 연애 결혼은 좀 어려웠을 텐데.
직장 생활 하다가.
직장생활 하다가.
네. 직장인들이 이제, 친구 군대 간다고, <laughs> 여자친구들이 군청에 다녔어요. 그래서 그 옛날에는 저 누에고치 키우는,
잠사.
예, 예.
남한제사.
남한제사. 거기에 있는 친구가 하나 있고, 면단위에 또 근무하는 그, 예, 면사무소에 근무하는 그 누에고치 관리하는 잠업지도원들.
면사무소.
예, 그 같은 계열의 그 잠업지도원이 군대 간다고, 하면서 송별회를 해주게 됐는데, 저희 남편은 군인이었어요. 여명질이 3대대.
근데
네네. 그 군인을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래, 군인을 저를 소개시켜 줬는데, 이 군인이 자꾸 따라다녀서 <laughs> 결혼하게 됐어요.
그렇게 모임에서 소개받은 군인이 마음에 싹 들었다 나오죠.
네네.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다 어른이잖아요. 뭐 제천의 토박이들이니까. 저희 아버지가 재고 3회 출신이에요. 재고 3회 출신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그런데 농촌지도소에 다녔어요, 제가. 들어오니까 다 아버지 선후배인 거예요. 재고는 2명밖에 없고 다 농고 출신만. 농고만 거의 지도소 직원이더라고요. 지도사.
그래서 소개받아서 마음에 안 썩 들진 않아도 체면 저 체면으로 봐서 다 이런 얘기.
이 양반이 자꾸 따라다니니까. 네, 그렇게 됐어요.
그래도 본인은 마음에 안 들었다.
예. 왜냐하면 어른들의 세계에서 있다 보니까 이 군인이 너무 애들 같은 거예요.
예, 군인이 뭐 말 잘해요? 직장인들은 말을 잘하잖아요. 근데 군인이 말도 잘 못하고, 아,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데 자꾸 퇴근하려고 그러면 3대대 오토바이 있잖아요. 제일 높은 사람 오토바이. 그 붕붕붕붕 하고 타고 정문 앞에 갖다 세워놓고 그랬어.
아주 목을 맸군요.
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아버님이 제천택시 사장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 이렇게 군인이 아들이 따라다니니까 거기에 과장이 저희 아버지, 이태 선배, 재고 1회.
저 남한제사, 그럼,
아니요. 제천 택시 회사의 과장이라는 양반이 저희 아버지 재고 선배였어요. 그래서 선배님을 통해서 이렇게 그 사장 아들이 우리 딸을 자꾸 따라다니니 선배님 중간 역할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제가 나중에 결혼한 아버님이 우리 아들은 아직 군인이고 직장도 없고 한마디로 거절했어요. 근데 어느 날 우리 아버님이 옛날엔 그 동회장이라고 하대요, 이장을.
공장.
예예. 동현동 동회장이라는 그 직책이 있었는데, 회의가 있었나 봐요. 지도소 강당에서 회의를 열었어요. 근데 곧 참석하셨는데, 이제 제가 지도소 근무한다는 걸 알게 되셔가지고 본가로 쓱 오시더니 화장실 가는 척 하면서 사무실 문이 열렸으니까 저를 쓱 들여다보시는 거예요. 정문하고 제 의자하고 마주 이렇게 있는데, 그래 그 다음에 가시더니 바로 결혼 날짜 잡자 이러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셨을 땐 직장 없다고 거절하시더니
근데 왜 그래, 갑자기 또 돌아가?
군대 제대하자마자 이제 저를 사무실에 와서 한번 봤죠. 그러니까 바로 결혼 날짜 잡자. 그래서 11월 5일 날 약혼하고 11월 29일 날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시댁도 제천이잖아요.
네네. 개인 택시 해. 네. 아버님이 택시 회사를 하시는 바람에 인천 제천 대학을 다니다 군대 갔잖아요. 그럼 복학을 해야 되는데 회사를 하니까 이 운전수들이 노다지 사고를 내고 마당에 차를 갖다 세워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를 끌고 나가잖아요. 운전을 했잖아요. 대신 기사가 없으니까. 그래서 평생 <laughs> 운전이 직업이 됐어요.
그렇게
복학을 못했어요.
대학교 복학을 못하고
예, 체전을 가면 이제 선생님이 체전을 너를 가라. 그러면 체육교사의 자격이 주어진다. 그래서 인천 체전을 갔어요.
대전, 체전.
인천 체전. 네네. 그래서 복학을 못하고 평생 운전수가 됐어요.
지금까지도 아버님은
네네. 아버님은 돌아가신 지 한 10년 되셨어요. 네.
그럼 지금 아직 본인이 다 운영해야 되겠네.
아, 회사를 팔았어요. 네.
그래도 운전은 계속 해야 되겠네.
네네. 개인 택시 면허가 있으니까. 회사하고 개인 택시도 분류가 되잖아.
그렇죠.
네.
지금 남편분 개인 택시 하세요.
네네.
아, 그걸로 뭐, 개인 택시니까 자유롭게
사업 면허가 개인 택시, 사업 면허가 있어요.
할 수 있으니까.
네네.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 농촌지도소, 그때가 농촌지도소가 의림동 제중 뒤에서 어디서?
네. 아니에요. 서부동 명파 삼거리.
서부동 명파상거리.
예, 삼거리에서 내려가면 오른쪽에 신당교 가기 전에 있었어요.
그 직장생활을 몇 년 하셨어요.
5년 했어요.
그리고 결혼하시고,
타자직이었어요, 제가. 두 남매.
남매, 아들 하나 딸 하나.
네. 네네. 다 제천 살아요. 아, 아들이 막내고요. 딸은 교사고요.
교사.
아들은 철도 공무, 예, 철도.
아, 철도. 아, 철도.
아, 아들 며느리가 다 철도직이에요.
아, 아들 며느리 철도 공무원이고, 딸은 교사 생활하고, 사위도,
네네. 네. 사위는 세명대 한방과에 근무하다가, 아, 회사를 옮겨서 태경실업이라는 식품회사.
태경 뭐 있어요.
예, 예,
아, 그럼 다 아들, 딸도 제천에 있네요.
예. 사위는 제천의 2대 국회의원 손자예요.
이게 국회의원은 누구죠?
한필수 씨 손자.
한태수 씨.
예, 한필수 씨 손자예요.
아이고,
재고 교장 하셨고, 국회의원 하셨고, 제중 설립자고.
아, 유명하죠. 제가 제중고 나왔기 때문에
네네. 아, 몇 회셔요?
중학교 7회, 고등학교 9회, 7,
아, 저희 아버지가 13회예요.
3회지, 3회는
제천은, 제중은 1회, 재고는 3회.
이충구 씨하고 동기 아닌가?
이충우 씨가 한 해 선배예요.
선배가 되죠.
아, 이충우 씨가 1회.
이게 이혁기 씨,
예. 이혁희 씨가 1회. 예. 아버지하고 친해가지고 제가 다 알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정치를 계속 하셨어요.
정치, 뭐, 어떻게,
예. 제천 단양, <laughs> 유세위원, 제천 단양 청년회장. 선거 때는 항상 유세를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국회의원들이랑 국회의원은 다 저희 집에 왔다 갔어요.
그렇겠네요.
네.
뭐, 오래된 국회의원 이혜원 씨가
아, 제가 아는 국회의원은
오래됐네요.
네. 제가 학교 다닐 때, 국회의원 하신 양반이 우리 고모 줄에도 섰어요. 용궁다방 아시죠?
용궁다방.
그 양반이 저희 고모예요.
아,
황영순 씨.
지금 꽃님이 어머니,
꽃님이는 제 동생이에요.
꽃님이가 동생이고 사촌.
사촌 동생. 고종 사촌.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외사촌, 저 외삼촌이에요.
용궁다방 하던 분이 꽃님이 어머니잖아요.
네네. 제 고모예요.
고모가.
네네.
그 고모분은
고모분 작년에 돌아갔어요.
김광정, 제 초등학교 동창이 김광정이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예. 직업도 없으시고.
꽃님이 여전히 만나서
네.
있습니까?
시집살이요.
시집살이?
네.
아니, 그 시절에 시집살이가 맞은,
제가 시집 오니까 어른만 19예요, 저희까지. 4대가 살았어요, 애기 낳고. 시할머니, 시부모님 두 내외, 형님 두 내외, 저희 두 내외, 시누이 둘, 시동생, 어른만 10식구.
더구나 또 시아버님께서도 발이 좀 넓으면 더 도와주시고.
네네. 별난 양반이었어요. 독신이라, 둘째라서 바로 살림 내보낼 줄 알았는데 가르쳐서 내보낸다. 그래서 1년 후에 저희 남편이 집을 지어가지고 살림 났어요.
근데 세대별로, 세대로 보면은 그렇게 시집살이 할 세대는 아닙니다.
네. 아닌데 그렇게 시켰어요.
그렇게.
네. 따로 살아도 잠만 따로 잤지 날만 새면 시댁에 와서 쓸고 닦고 해야 돼요.
가족이 그렇게 세요.
예, 어머니가 시집 오니까 45세인데 네, 송곳도 까딱 안 하셔요.
만나서
형님은 저보다 2살 많은데 23세 시집 와가지고 시집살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기억에 남는 건 그런 시집살이가 기억에 남겠네.
기억에 남고 아버님이 별나셔가지고 이렇게 아마 새벽이면 살림 났어도 와서 대문을 두드려요.
우리가 김은식 씨 볼 때는 그렇게 안 보는, 그렇게 완전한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집안에서 우리 형님은 안 그래요.
<laughs> 딴 사람들은 다 그런데 네네. 저희 아버님은 겉모습은 신사예요.
좀 겉모습은 신사로 아주 괜찮죠.
예, 예.
그렇게 깐깐하게는 안 보였어요.
아, 겉모습은 신사인데 집에서 깐깐하셨어요. 아기를 낳아도 다 한복 입고 나와서 사진 찍어야 돼요. 애기들이. 아버님하고. 아버님이 혼자이시다 보니까 이렇게 자손에 대한 그 열망이 말할 수 없어요. 애착이. 아, 이제 노후가 됐으니까 그지간 50년을 운전했잖아요. 이 양반이 당뇨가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20년 탔어요. 산악자전거, 일반 자전거. 가리왕산에 전기 자전거 가지고 갔다가 넘어져가지고 어깨가 파열됐어요. 5월 말에. 그래가지고 수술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앉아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허리가 눌리켜서 또 척추 디스크 수술을 받았어요. 그리고 오늘인지 지난주 화요일날 수술을 해서 지금까지 입원하고 있어요.
지금도 입원하고 계시고
예, 열흘 조금 넘었네.
힘드시겠구나.
굉장히 힘들고요. 본인 자체가 힘들어요. 당뇨인 줄 모르고 살았어요. 눈이 안 좋아서 안과에를 갔더니 이 정도면은 당뇨가 온 지 20년이 넘었다. 뭐 유전적인 당뇨가 없으니까요. 아버님은 돌아가실 때까지 당뇨 혈압 하나도 없으셨어요. 2주 앓고 돌아가셨어요. 폐렴이 와가지고. 그래서 건대 병원을 다녀요. 충주 건대. 그 혈당기를 차고 살아요. 인슐린을 맞고 살아요. 인슐린이 이제 계속 약이 주입되는 거죠. 합병증이 있어가지고.
그 산악 자전거 타고 이럴 때는 그 당뇨 때문에 운동을 했는데,
그렇죠. 당뇨 때문에 결혼한 딸이 아빠 운동하라고 결혼하자마자 자전거를 사줬어요. 그래가지고 타다 타다 보니까 좀 더 좋은 거, 좀 더 좋은 거 <laughs> 하다 보니까 그 자전거 한 대가 1,000만 원이 넘어. 그런 게 두 대.
근데 지금 요는 그 어깨 수술, 허리 수술,
예, 어깨 수술은 척추 디스크에 비하면 100분의 1도 안 아픈 거란데 얼마나 아픈지.
허리도.
예, 다리가 저려가지고 당뇨약을 먹으니까 이 성지병원에서 했는데요. 5일간 수술을 못 한대요. 왜? 당뇨약을 먹기 때문에 그 당뇨에 무슨 약 하나가 지혈이 안 되는 약이 있대요. 그래서 5일간을 참았는데 엉금엉금 기어다녔어요. 못 일어났어요. 급성으로 이게 일어난 거예요.
그 지금 병원에 계시면은 언제까지 있어야 돼요?
네. 2주 내지 3주를 잡는데요. 다음 주 화요일이 2주인데 제가 볼 때는 한 3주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 열심히 건강 챙기시고 남은 생에 하나님 열심히 믿다가 천국 갑시다. 자손들은 저들 일 잘하고 살기 때문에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라. 아, 자식들 잘 키워라, 신앙 안에서. 그 말 해주고 싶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세요. 엄마가.
시어머니, 친정어머니가 93세,
친정 어머니. 93세. 네, <clears throat> 20살에 결혼해서 저희 아버지는 고3 때 결혼을 했고 엄마가 한 살 많아요. 20살에 결혼해서 아직 혼자 살아계세요. 봉양이 친정이에요. 명돌이가.
고향 명돌이
네네.
93세로 살아계신.
네네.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서울에 있는 큰아들이 대반 엄마를 모셔가더라고요. 그러니까 5년을 살아보니까 다 직장 가고 엄마 혼자 계시잖아. 그러니까 집에 간다고 엄마가 떼를 써서 집에 오셔서 사는 지가 5, 6, 7년 되셨나?
그럼 여기서 누가 살아요?
혼자 살아요.
혼자.
네.
93세 되신 분 혼자
네네. 혼자 살아 계세요.
건강 괜찮으세요?
뭐 건강이야 뭐 <clears throat> 농사를 지셨으니까 허리도 좀 아프고 다리도 좀 아프시지만 그래도 명도에서 제일 잘 걷는 축에 속하고 <clears throat> 유모차 떠다 밀고 경로당에 가 밥 잡수고 사회복지에서 오는 일주일에 두 번 온 화요일 목요일 그 밥 잡숫고 그냥 안다는 것은 잡숫고 주무시는 거 외엔 아는 게 없어요. 귀가 안 들리니까 소통이 안 돼서 집에 가면 글씨로 써야 돼.
건강하신데.
네, 건강하세요. 아프다 소리 안 하셔요.
이게 안 들려 그렇지.
네네. 뭐 혈압약, 당뇨약은 아들이 병원 근무를 했기 때문에 서울에서 약을 한 달에 한 번씩 고향에 내려올 때 엄마를 타다 드려요.
아들이 병원에 근무해서.
네. 이제 퇴직했어요, 아들도. 사시는 날까지 더 아프시지 말고 오래오래 사세요.
아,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